프라미스TV 파수꾼 새벽 기도회입니다. 10월 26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2장 14절 말씀으로 총회장은 영적인 돌팔이 의사 이란 제목으로 계시록 반증 말씀을 전합니다. 계시록 2장 14절에 그러나 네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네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거듭 말씀드리지만 성경 해석의 원리를 알고 있어야 합니다. 여러 가지 원리가 있지만 관찰, 해석, 적용, 과학적 원리라 그럽니다. 어떤 성경 본문이 정해지면 이게 무슨 내용인가, 성경 본문이든 책이든 이게 무슨 내용이지, 이게 무슨 사건인가, 내용 파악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학적 원리에서 병원이나 실험실, 연구실에서 어떤 물질을 가지고 계속 관찰합니다. 이게 어떤 물질인가, 또 어떤 내용인가, 여러 관점으로 보죠. 우리가 성경을 연구할 때 그 내용을 파악하기 위해서 질문을 하는 거예요. 이거는 언제 있었던 사건이지? 이거는 어디서 일어난 사건이지? 육하 원칙, 그런 질문도 해보고, 누가 기록한 걸까? 왜 기록했을까? 그 당시 사람들은 어떤 상황이었는가? 이런 질문을 가지고 연구하고 책을 읽는 것이 관찰입니다. 관찰. 관찰 작업이 끝나면 해석 작업으로 들어갑니다. 해석은 자, 그러면 이게 무슨 의미냐? 이 글씨가, 이 그림이, 이 내용이 뭘 의미하느냐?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는지를 알아야 되는 거죠. 이 두 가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것이 제대로 안 되면 그 다음에 나오는 이 적용의 문제, 이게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는가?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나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게 정확하게 나올 수 있거든요. 관찰 해석이 정확해야 적용이 선을 넘어가지 않습니다. 신천지는 이걸 무시한다는 거죠. 그럼 먼저 오늘 읽은 본문 계시록 2장 14절 말씀을 보시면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버가모 교회에 주시는 말씀이거든요. 그러면 관찰을 해야 되는 거죠. 도대체 이게 무슨 내용이냐? 그러면 발람이 발락을 가르치는 그 시대 내용을 찾아봐야 되겠죠. 민수기 25장에 나옵니다. 이스라엘이 싯딤에 머물러 있더니 그 백성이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기를 시작하니라. 광야 40년에 일어난 사건이죠. 민수기 25장 2절에 보면 그 여자들이, 모압 여자들이죠. 자기 신들에게 제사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을 청하매 백성이 먹고 그들의 신들에게 절함으로, 실제로 모압 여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눈으로 볼 수 있는 자리에서 우상 숭배를 하면서 제사 의식 제물을 먹고 또 행음하는 그러한 제사 의식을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남자들이 가담하게 된 거죠. 그래서 여호와께서 진노하시고 염병으로 죽은 자가 24,000명이었더라. 그래서 바알의 사건으로 인해서 비느하스라는 아론의 손자가 시몬 지파 지도자 시므리가 모압 여자들이 우상숭배하는 그곳에 갔다가 미디안 공주 고스비를 이스라엘 백성들 지역에 데리고 옵니다. 그때 비느하스가 모세의 명을 받아 두 사람을 죽이죠. 그래서 그나마 연병이 24,000명으로 끝이 나요. 그리고 그 비느하스는 계속 영원한 제사장직을 약속받게 되는 내용이 민수기 25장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관찰입니다. 그 내용을 충분히 이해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것이 버가모 교회에 왜 주셨나? 또 버가모 교회의 내용은 그동안 보신 바대로 소아시아 7교회 중에서 가장 우상숭배 신전이 많은 곳입니다. 로마로부터 가장 영향력을 받고 있는 로마 황제가 버가모 지역에 칼을 보내주어서 로마의 재판이 없이도 버가모는 즉결 심판을 할 수 있는 강력한 로마로부터 지지를 받는 그런 도시였고, 로마 황제의 신전도 있고 온갖 우상숭배의 신전이 있고, 그 당시 우상숭배는 제사의식 자체가 음행을 하는, 도저히 우리 시대로는 이해가 안 되는 그런 제사의식이 만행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내용이 충분히 이해가 됐으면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는가? 계시록 2장 14절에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그러면서 계시록 2장 15절에 가면 이와 같이 내게도, 그러니까 버가모 교회도 실제로 우상 숭배하는, 실제로 행음하는 실제 사건이 버가모 교인들 가운데 있었다는 거죠. 버가모 교회에 안디바라고 하는 훌륭한 지도자가 있었는가 하면 그 중에는 미혹을 받아 우상숭배하고 행음하는 이런 교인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것이 오늘날 우리 교회와 무슨 상관이 있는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는가? 우리 한국 교회와 무슨 상관이 있는가? 10월 27일 전국 교회가 일어나서 서울에 모이잖아요. 지금 유럽은 동성애를 교회가 인정하고 있잖아요. 심지어 동성 결혼하는 지도자가 교회 안에 지도자로 자리 잡고 있잖아요. 바로 이런 것에 교회가 깨어나야 되는 거죠. 이렇게 적용을 해야 되는데 적용을 이런 식으로 가야 된다는 거죠. 이런 것들은 성경을 기반으로 하는 거죠. 바로 이 계시록 2장 14절 15절 말씀을 적용할 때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사건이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이렇게 이제 적용을 하는 거죠. 관찰 해석이 정확하니까 뭘 해야 될 건가를 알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신천지 요한 지파장은 이 본문을 읽어놓고 어떻게 설명하는지 한번 보십시오.
요한계시록 2장 14절에서 현재 일곱 사자가 어떤 신앙을 하고 있는가를 말씀을 해주시는데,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그 일곱 사자가 결국은 우상의 제물을 먹고 있다는 거예요. 발람과 발락이라고 하는 비유된 인물이지만 이들은 결국에는 니골라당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단의 목자예요. 그래서 이들이 들어와서 일곱 사자에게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사단과 행음하게 하였으며, 이렇게 지금 경고의 편지를 보내신 겁니다. 자, 누구를 통해서요? 바로 예수님의 새로 택함을 받은 새 요한을 통해서 이들에게 지금 편지를 보내고 있다는 것이었죠. 그러나 안타깝게 그 일곱 사자는 회개하지도 싸우지도 않았고, 그러니 예수님의 택함을 받았던 일곱 사자는 이제 마귀의 군사가 되게 된 것이었죠. 그런데 이 상황에서 마귀의 그 목자의 정체를 알고 있는 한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예수님의 대언의 편지를 보낸 새 요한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 새 요한은 일곱 사자와 같이 그 우상의 제물을 먹지도 않았고 더 나아가서는 사단의 목자와 하나 되지 않고 그들과 싸워서 이기게 됩니다.
지금 요한 지파장은 말을 그럴듯하게 하지만 정말 귀신의 가르침을 하고 있습니다. 비유풀이라는 명분으로 완전히 성경을 왜곡해버립니다. 계시록 2장 14절을 읽어놓고는 그 본문 내용에 대한 관찰, 이게 무슨 내용인지를 정확하게 설명하지 않고 또 그것이 그 사건 속에서 뭘 의미하는지 전혀 언급하지 않습니다. 바로 신천지 계시록으로 해석해버립니다. 일곱 사자가 결국은 우상의 제물을 먹고 있다는 것이다. 버가모 교회에 주신 편지인데 거기 일곱 사자가 왜 나옵니까? 그리고 또 우상의 제물을 먹는다고 하지만 도대체 무슨 우상의 제물을 먹는 겁니까? 장막 성전의 일곱 사자가 우상의 제물을 먹는다. 이것도 실제로 우상의 제물을 먹는 것이 아니고 영적인 걸로 해석해 버립니다. 그러니까 관찰 해석이 정확하지 않으니까 신천지식으로 해석해 버리니 본문의 본래의 뜻을 다 무시합니다. 그러면서 발람과 발락이라고 하는 비유된 인물이지만 결국 이들은 니골라당이다. 결국 사단의 목자다. 이렇게 나옵니다. 장막 성전에 들어온 청지교육원이 사단의 목자다. 성경을 완전 자기 마음대로 그냥 하고 싶은 대로 그냥 푸는 겁니다. 그러면 가령 이렇게 요한 지파장이 성경을 해석했을 때 그러면 질문을 받아야 될 것 아닙니까? 청지교육원이 사단의 목자고 청지교육원 일곱 머리, 또 장막 성전 안에 또 일곱 촛대, 그들이 우상의 제물을 먹었다. 먹인 자는 청지교육원이다. 그러면 청지교육원이 장막 성전에 들어오기 전에 일곱 사자가 계시받아가지고 지구 불받아야 된다. 이 역사적 사건은 어떻게 해석할 겁니까? 그러니까 이런 질문에 요한 지파장이 자유롭지가 못하다고요. 요한 지파장이나 신천지 모든 강사들은 이런 질문에 자유롭지 못하다고요. 성경을 성경대로 해석 안 하니까 이런 질문을 하면 대답을 못합니다. 어찌 그것이 성경 해석입니까? 그리고 그 일곱 사자가 장막 성전에서 행한 일을 보십시오. 청지교육원이 들어오기 전에 시한부 종말론을 외치면서 신도들의 재산을 가로채고 빼앗고 또 그 헌금을 받아 교주 유흥비로 탕진했다는 것이 1975년 4월자 동아일보 신문에 났어요. 그 피해로 인해서 신천지 총회장 또 유재열 씨를 고소하고, 이게 역사적 사건 아닙니까? 장막 성전에 청지교육원이 들어오기 전이에요. 사탄이 들어오기 전에, 우상의 제물을 먹이기 전에 이들이 이렇게 했는데 이런 것을 어떻게 설명할 겁니까? 그러니 신천지 요한지파장의 가르침은 성경을 완전히 지금 자기 마음대로, 물론 배운 대로 하는 거죠. 그도 역시 세뇌되다 보니까 뭐가 뭔지 모르는 거죠. 완전히 미혹의 영에 사로잡혀서 귀신의 가르침을 하는 이 지파장들, 강사들 책임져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사건을 대답할 수 있으면 모르지만 못한다고요. 보세요. 장막 성전에 청지의 교육원이 들어와서 일곱 사자에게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사단과 행음하게 하였다. 그래서 새 요한이 경고의 편지를 보낸다. 장막 성전에 청지의 교육원이 들어오기 전에 이미 사탄의 짓거리들을 하고 있는 이것은 어떻게 설명할 거예요? 이런 것들을 설명하지 못하면서 무슨 계시록을 계시받아가지고 해석한다니 뭐 성경 말씀이 신천지밖에 없다니 완전히 이거는 사탄에 놀아나는 겁니다. 청지교육원은 사탄의 목자다. 우상의 제물을 장막성전 사람들에게 먹인다. 사탄과 행음하게 하는 거다. 기가 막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석하니 적용이 어떻게 나오겠어요? 적용이 완전히 다른 적용. 그러니까 내일 10월 27일 같은 그 사건은 바로 버가모 교회에 일어난 사건. 근데 신천지 입장에서 볼 때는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왜 한국 교회가 왜 이렇게 모이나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계시록을 제대로 모르니 이해를 못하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번에 고 백동섭 목사의 재판 사건이 신천지 예수교회가 명예훼손 손해배상 소송에 승소했다고 신문마다 내고 그걸 자랑스럽게 여기고 뭐 승소했으니까 그럴 수 있겠죠. 근데 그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자랑인지를 스스로 모르고 있어요. 명예훼손에 대한 문제를 승소시켰거든요. 그러니까 명예훼손이 안 된다. 재판부에서 그렇게 판결 내렸죠. 그런데 그 판결 내용을 보면 청지교육원의 설립 목적과 활동 내용 등을 고려해보면 설령 이와 같은 사건들이 객관적 진실에 부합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 내용이 망인의 사회적 평가를 저하시킨다고 단정하기 어렵다. 지금 원고가 소송을 건 궁극적인 목적은 청지교육원의 일곱 머리가 백동섭 목사가 아니다. 들어온 적이 없다. 이게 핵심 아닙니까? 근데 지금 재판부는 뭐라고 하냐면 어쨌든 간에 들어왔든 안 들어왔든 그게 뭐 중요하냐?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재판부는. 어쨌든 간에 그 청지교육원이 장막성전에 들어와가지고 거기 개혁시키고 과천소망교회로 이렇게 변화시켜 나가지 않았느냐? 결과가 이렇게 좋았지 않느냐? 그러니 결과적으로 이렇게 됐으니 신천지가 뭐 이 사람들을 욕한다고 해서 뭐 굳이 명예훼손 되겠느냐? 청지교육원은 이렇게 좋은 일 했지 않느냐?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판부는 이 영적인 내용을 모르는 거죠. 신천지가 지금 뭐 어떤 장난을 치고 있는지 모르는 거죠. 뭐 이 신천지 교리를 이해하는데도 저도 한 2년 걸리니까 이제 다 보이기 시작한데 그거 뭐 몇 달 해가지고 재판관들이 알겠어요? 파악하기 어려운 거예요. 지금 요한 지파장이 뭐라고 하느냐면 안타깝게도 그 일곱 사자는 회개하지도 싸우지도 않았고 그러니 예수님의 택함을 받았던 일곱 사자는 이제 마귀의 군사가 된 것이죠. 일곱 사자가 누굽니까? 장막성전의 일곱 촛대 사자, 청지교육원에 의해서 마귀 군사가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청지기의 일곱 머리는 마귀다, 사단이다. 그래서 장막에 들어와가지고는 이 사람들을 전부 마귀 군사 만들었다. 이렇게 말하는 것 아닙니까? 재판부에서 이걸 이해를 못하는 거죠. 자, 지금 그러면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지금 신천지가 승소한 걸 가지고 신문에 내고 자랑스럽게 여기는데 지금 스스로 무덤을 파고 있다는 걸 모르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참 안타까운 현실이죠. 보세요. 고 백동섭 목사가 청지기 소속으로 증명되었다면 재판부의 판결처럼 명예훼손이 안 될 수도 있다고 하겠지만 신천지 총회장이 고 백동섭 목사를 짐승의 일곱 마리인 것을 계시받아 안다고 말하면서 고 백동섭 목사 망인은 장막 성전에서 일곱 사자와 행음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인 마귀다 라고 총회장이 지금 말하고 있다는 거죠. 총회장이 지금 그 망인에 대해서 행음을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이는 자다, 마귀다, 이렇게 지금 총회장이 이렇게 말하고 있다고요. 그래서 멸망받아 일곱 갈래길로 사라졌다고 합니다. 누가 멸망받았느냐? 청지기 교육원이 멸망을 받아가지고 일곱 갈래길로 다 뿔뿔이 흩어졌다. 일곱 사자들도 그렇고 전부 다 멸망받았다 그러거든요. 근데 그게 거짓말이라는 거죠. 그 거짓말을 하며 저주를 퍼붓는데 망인이 청지기 소속임을 총회장이 입증도 못했는데 지금 신천지 총회장은 고 백동수 목사가 여기에 들어왔다는 청지기 교육원 소속이고 장막성전에 들어왔다는 걸 입증을 못하고 있다고요. 입증을 못했는데 재판에 승소했다고 신문의 내용을 자랑으로 여기면 이게 결국 어떻게 되느냐? 총회장의 계시가 거짓 계시임을 온 천하에 알리는 거라고요. 지금 신천지인들이 이걸 정확히 봐야 됩니다. 승소했다는 게 문제가 아니라 총회장이 지금 이 일곱 뿔이 거짓이라는 것, 가짜라는 게 온 천하에 알려지는 거라고요. 이 신문 내용이. 이걸 이해해야 합니까? 기가 막힙니다. 지금 재판의 내용이 핵심이 이거 아니었습니까? 장막성전 안에 고 백동수 목사가 들어왔느냐 안 들어왔느냐. 근데 재판부는 아 그래도 들어왔든 안 들어왔든 장막성전을 과천소망교회로 뭐 변화시켜가고 그래도 좋은 일 했지 않느냐, 뭐 그러니 상대가 종교적 비판하는 건 명예훼손이 아니다. 지금 재판부는 딴소리하고 있는 겁니다. 원고가 고소한 내용이 뭔데 백동수 목사가 여기 들어오지 않았다는 겁니다. 근데 총회장이 여기에 대해서 일절 입증을 못 시켰다고요. 그러면 그의 계시는 거짓 계시죠. 뭘 더 볼 게 있습니까? 한때 신천지 총회장이 김 원장과 결혼식을 올릴 때 영적 배필이다, 뭐 영적 결혼식이다. 영이란 것은 눈에 안 보이거든요. 영과 혼은 몸은 함께 딱 붙어 있는 겁니다. 뗄 수 없어요, 영과 몸을. 그런데 당사자는 사람 몸하고 같이 앉아 있으면서 이게 영적 배필이니 영적 결혼식이니 이거는 완전히 제정신 갖고는 이렇게 말 못하는 거죠. 이런 수준이니. 그래서 오늘 신천지 총회장은 영적인 돌팔이 의사다. 돌팔이는 전문 지식이나 기술 없이 여러 곳을 떠돌아다니며 물건을 파는 사람인데 그래서 결국 사람을 속여서 돈벌이 하는 자거든요. 병원에서 환자의 그 아픈 상태를 정확히 진단해야 돼요. 정확히 진단해야 처방이 정확하게 내려집니다. 그래서 얼마나 연구 많이 합니까? 수시로 피 뽑아가고 혈압 체크하고 당뇨 체크하고 맥박 체크하고 계속 조사합니다. 병원에 가면 조사하는 게 엄청나게 시간이 들어가죠. 왜 조사합니까? 진단을 정확히 해야 되거든요. 이게 관찰 해석입니다. 병원에서 진단이 정확해야 처방을 내릴 수 있거든요. 근데 신천지 총회장은 진단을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막, 아, 이거 사람 뼈가 문제가 있구나, 뼈가 문제가 있구나 해놓고는 폐가 원인이다. 폐를 잘라내는 거예요. 이 사람이 허리가 굽어진 것이 폐가 문제다 해가지고 폐를 잘라내고 사람을 다 망가뜨려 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천지 총회장은 성경을 가지고 사람을 진단해 나갈 때 엉망진창으로 자기 마음대로 돌팔이식으로 해가지고 사람을 어떻게 하느냐. 사람들을 지옥으로 끌고 간다고요. 예수 믿어도 구원이 없다. 예수님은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신데 신천지로 와서 이 6가지를 지켜야 된다. 그래야 천국 간다. 이렇게 처방을 내리는 게 이게 처방전이라고요. 계시록을 가지고 진단해가지고 처방 내린 게 이거라고요. 이 지옥으로 사람을 끌고 간다고요. 그러면 신천지 분들은 저보고 그러겠죠. 뭘 갖고 그러느냐? 자, 보세요. 어떻게 처방을 내리느냐. 계시록 18장, 19장, 20장 곧 이루어진다. 14만 4천 육체영생 들어간다. 이게 처방이거든요. 그러니까 신천지 분들은 이 처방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아, 곧 이루어진다. 만약에 이게 안 이루어지면 어떻게 돼요? 돌팔이 의사 되는 겁니다. 그냥 육신의 돌팔이 의사는 사람의 몸을 망가뜨리지만 영적인 돌팔이 의사는 사람을 지옥 보내는 겁니다. 마귀 자녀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이거 무서운 겁니다. 이거 심각한 겁니다. 이거 정말 치가 떨리는 일입니다. 마태복음 24장 11절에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날 거다. 많은 사람을 미혹할 거다. 예수님 말씀하셨고, 또 많은 사람들이 예수 이름을 가지고 와가지고는 내가 이 시대 구원자다. 사람들을 미혹할 거다. 그렇게 말씀하셨고, 또 24절에 거짓 그리스도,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가지고 놀랄 일을 사람들에게 보여주면서 예수를 잘 믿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도 미혹할 거다. 지금 신천지 총회장이 이 거짓 선지자, 거짓 그리스도로 타고 있거든요. 그게 언제 드러나느냐? 총회장이 사망하면 이게 완전히 이제 드러나지 않습니까? 예? 총회장이 사망하는 순간 이거 다 거짓으로 판명난다고요. 그러니까 적어도 총회장이 사망하면 지파장들 더 이상 사기치면 안 돼요. 강사들 더 이상 귀신에게 놀아나면 안 됩니다. 총회장이 적어도 사망했다면 끝이라고요. 왜냐하면 총회장 계시록 2장 3장에 이긴 자로서 12가지 복을 다 받아 먹었다고 그렇게 진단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갖고 처방 내린 게 계시록 18장 19장 20장인데 이게 전부 영적인 돌팔이 의사가 내려놓은 처방전이라고요. 이거 따라가면 지옥 갑니다. 총회장은 영적인 돌팔이 의사입니다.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분위기 따라 사람 따라 가다가는 전부 지옥 갑니다. 장난 아닙니다. 기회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1992년도 다미선교회 4년 일어난 사건인데도 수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미혹돼가지고 마음이 갈기갈기 찢어지는 상처를 입으면서 신앙이 회복이 안 된단 말입니다. 4년 동안 여기에 빠진 것만 가지고도 다시 신앙을 회복한 사람을 보기가 쉽지가 않았어요. 교회마다 돌아온 사람들이 없습니다. 오히려 또 다른 아류를 쫓아가는 그런 폐인이 돼버린 거죠. 완전히 처방을 잘못 받았으니, 잘못 약을 먹었으니 다 망가진 겁니다. 그래서 적어도 총회장이 사망했을 때만큼은 미련을 두면 안 됩니다. 그때는 돌아서야 됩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늦지 않았습니다. 돌이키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일을 위해서 우리 신천지 탈퇴자분들 또 가족분들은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손을 움직이는 건 기도밖에 없지 않습니까? 사람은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신천지 총회장은 영적인 돌팔이 의사입니다. 몸을 망가뜨릴 뿐만 아니라 영혼을 지옥으로 끌고 가고 있습니다. 이를 막을 수 있도록 기도의 용사들이, 기도의 파수꾼들이 일어나고 말씀의 전도자들이 일어나서 이를 막을 수 있게 하여 주십시오. 새벽을 깨우는 이들에게 주의 은혜를 입혀 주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